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 온 땅 기뻐하라, 온 땅 기뻐하라. 광채의 옷 입고 어둠 물리쳐 저 원수는 떴네, 저 원수는 떴네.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빛나는 왕의 왕, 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 온 땅 기뻐하라, 온 땅 기뻐하라. 광채의 옷 입고 어둠 물리쳐 저 원수는 떴네, 저 원수는 떴네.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주.
할렐루야. 5월 31일 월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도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신 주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도축제에 참석한 모든 어린이들과 태신자들이 교회와 각 교육부서의 후속 양육 프로그램에 지속적으로 참여하여 잘 정착하게 하여 주옵소서. 6월 6일 청년부 전도축제에도 기름 부으사 풍성한 구원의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옵소서. 청년부 태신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김철한, 임승순, 박찬준, 백성구, 염경미, 백인협, 최청화, 강병임, 이대영, 박중혁, 이계현, 지용택, 신현진, 피영찬, 박소현, 고아라, 이설아, 김호준, 윤석준, 남주용, 박태현, 오준석, 이재만, 남희연, 서현지, 이수연, 정한영, 손지영, 지명진, 지은미, 김혜령, 서민경, 이혜리, 정민희, 최미림, 최세임, 김병규, 박채원, 피오진한. 성령께서 강권으로 역사하셔서 풍성한 구원의 열매를 맺는 축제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기름 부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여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의 영광 이름을 찬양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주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날마다 이 세상에서 승리하며 풍성한 구원의 열매, 영원 구원의 열매를 맺는 복된 삶을 살기를 소망하오니 기름 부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의 말씀을 붙들고 주의 말씀의 깊은 곳까지 나아가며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영광 안에 우리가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 풍성한 영광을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 일에 동참하는 그런 기쁨이 늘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전도축제에 참석한 어린이들과 태신자들 잘 정착하게 하시고 청년부 전도축제 가운데 기름을 더하여 주옵소서. 기름 부음을 더하여 주셔서 인도자들과 태신자들이 더욱더 구원의 영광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능력으로 사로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7장 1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1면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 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내가 듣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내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에 지팡이로 나일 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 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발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 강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 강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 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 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아멘. 이 시간 탐욕에 투영된 강의 악취라는 제목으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제 복된 월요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인생사에 크고 작은 많은 문제가 우리 앞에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문제보다 크시다. 환경보다 크시다. 내 감정도 기복이 있을 수 있어요. 경제가 쇠퇴기, 상승기, 호경기, 다시 쇠퇴기로 이렇게 리듬을 치면서 우상향하고 있듯이 내 마음의 감정도 어제는 기뻤다가 오늘은 좀 다운될 수가 있고 또 때로는 절망의 느낌도 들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는 나를 보호하고 이끌어가는 그 주님의 눈을 맞추게 되면 우리를 기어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게 하시는 오늘 주님을 만나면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 드디어 바로와 모세와의 소위 power encounter, 영적 전쟁, 능력 대결의 현장이 나타납니다. 자, 바로의 그 상징이 뭡니까? 바로는 마음이 완악하여, 이렇게 성경은 표현합니다. 자, 오늘 이 바로라는 존재는 세상의 임금과 같은 존재예요. 그래서 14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이렇게 표현하면서 바로가 어떤 인간임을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 이 완악함은 오늘 사탄의 속성입니다. 완악하다, 무겁다, 또 고집스럽다, 완고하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지금 모세와 아론이 지금 자기 생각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불림받았고 하나님 말씀을 입에 넣은 바 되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사람을 통해서 전달됐지만은 정말 천상천하의 전능자가 말씀하신다 할 때 빨리 무릎 꿇어야 하는데 그분을 알지 못해요. 그분을 알려고도 하지 않아요. 오늘 자기만의 성 안에서 완악함을 가지고 오늘 자기 이익만을 쳐다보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도 이들을 내보내면 노동력이 떨어지고 경제가 붕괴되고 오늘 우리 제국이 흔들릴 수 있다는 그런 생각만 하지, 하나님의 더 크신 왕, 하나님의 그 천지 천하 만물의 모든 주인 되신 그분을 바라보는 눈이 없어요. 자, 이게 바로 세상입니다. 이게 바로 인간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떠난 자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마음이 온유하고 마음이 옥토가 된다는 건 특별한 축복입니다. 겸손이라는 것은 자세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마음밭이 주여 말씀하십시오, 종이 듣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나는 귀를 기울여 당신의 세미한 음성을 듣습니다. 이런 마음을 갖는 거예요. 중세에서 이 성자라 알려졌던 프란시스는 새들을 통해서도 대화를 하고 자연을 통해서도 대화를 하고 내 마음에 참 영적인 감성을 갖고 있으니까 모든 피조물들과 그가 화해를 했다. 이런 아름다운 얘기가 있는데 뭐 가능하리라고 봐요. 우리가 사랑하는데 감히 어떤 것들이 우리를 바로 대적할 수 있겠어요? 서로 경계하고 독을 품고 서로 으르렁거리면서 상대방을 이용하고 집어삼키려고 하니까 서로 계속해서 이 독이 몸에서 나오는 겁니다. 사랑관계, 심지어는 가족 간에도 부자 간에도 물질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중요한 건 먼저 사랑하는 마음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어요. 그럼 사랑은 누가 합니까? 은혜 받은 사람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 받는다는 말은 사랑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 사랑의 에너지가 있는 사람이 사랑하는 거지. 오늘 안 믿는 자, 하나님 모르는 자, 이 사람들은 또 어느 어둠에 속한 사람들은 완악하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완악한 자에게 사랑을 기대하는 것 자체가 이미 어리석은 겁니다. 어쨌든 모세는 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합니다. 자, 하나님 명령을 거절했을 때 그들이 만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고 재앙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뭐라고 합니까? 오늘 15절 말씀에 그 뱀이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참 이게 재미있어요. 40년 동안 잡았던 지팡이, 아론이 또 사용했던 지팡이, 그 지팡이로 하나님은 뱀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보이고 그 뱀으로 애굽의 술사들이 만든 뱀을 삼키는 능력을 보여서 하나님이 더 크신 분임을 강조했어요. 자, 이 정도 힌트를 주면 금방 깨달아야 합니다. 히브리서에서 오늘 모세보다 크신 하나님, 네, 모세보다 크신 그리스도, 천사보다 크신 그리스도, 이 땅의 어떤 영웅보다 크신 그리스도, 그리스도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지시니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 꿇으면 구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다 보면 4대 성인 중에 하나로 봐주거나 아니면은 많은 종교의 일파로 보기 때문에 구원이 없는 거예요. 네? 그리고 상대주의의 시각으로 보고 오늘 절대는 어디가 있습니까? 절대는 자기인 거예요. 자기 생각, 자기 이성, 자기 경험, 자기 속에 쌓인 데이터, 이걸 절대화시키는 겁니다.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인간이 얼마나 착시가 많고 착각이 많고 인간이 얼마나 또 이 칩 하나 빠지면은 바로 옆에 평생을 살았던 아내도 못 알아보는 존재인데 그런 인간을 믿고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우습지 않습니까? 오늘 여기 보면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뱀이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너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이다. 이렇게 말하라는 거 말했습니다. 자, 여기서 짧지만은 오늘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을 보내서 바로에게 명령한 이유, 하나님이 오늘 사도를 보내서 세상의 임금 앞에 명령한 이유, 그것은 분명합니다. 그들을 불러내어서 나를 섬길 백성으로 세우기 위하여. 내 백성, 제사장 백성, 예배하는 백성, 축복의 백성. 이건 우리가 출애굽에도 분명하고 이후에 공동체가 다 출애굽할 때도 출애굽기 19장 5절 6절에도 너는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될지니라 라고 말씀했어요. 오늘 신약에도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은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처럼 그의 소유된 백성이요 거룩한 나라요 왕 같은 제사장이니라 라고 분명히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구원받은 목적을 여기 다시 한번 확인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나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그런데 문제는 오늘 17절 말씀에 이제 보니까 이 완강한 바로가 계속해서 이 백성을 놓아주기를 거절할 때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어떻게 여호와인 줄 알게 합니까? 바로를 깨뜨림으로, 바로의 권세를 깨므로, 바로보다 더 크신 하나님, 천사보다 더 크신 하나님, 모세보다 더 크신 하나님, 이 땅의 어떤 선인과 악인의 강력한 절대자보다 더 크신 하나님. 하나님은 이 부분은 절대 양보하지 않습니다. 왜? 예배를 받으셔야 할 마땅한 창조주이기 때문에. 120도라는 거대 제국을 거느리면서 이 도성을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지었다라고 자랑했던 느부갓네살을 하나님은 그냥 그 꼴을 볼 수가 없어요. 오늘 그를 치시니 그가 네 발을 가지고 기어다니는 짐승처럼 되어서 그야말로 짐승 가운데도 맹수가 아니에요. 그냥 풀을 떠다먹는 초식동물이 되어서 7년을 살게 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요 예배를 빼앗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결코 참기는 하지만 결코 그냥 놔두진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독재자들이 그렇게 생명이 길질 않아요. 말로가 좋질 않아요. 오늘 왜? 교만하기 때문이에요. 오늘 자기로 인하여 영광과 존경을 다 받으려고 덤비기 때문이에요. 근데 오늘 여기 보세요. 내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아는데 첫 번째 재앙을 때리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오늘 여기 여러분 보시면은 오늘 17절 말씀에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할 것이다. 여러분 여기 상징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을 할 때는 반드시 의미 부여를 하세요. 나일강은 애굽이 20왕조, 25왕조, 28왕조 어마어마한 제국을 이루기까지 결정적인 그런 오늘 나일강이 애굽의 힘의 원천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나일강을 숭상합니다. 나일강의 물로 곡식을 해서 그들은 부강한 나라가 된 겁니다. 나일강을 통하여 그들이 국부가 올라가면서 경제발전, 기술발전해서 세계 최강의 나라가 된 겁니다. 나일강은 그들에겐 생명입니다. 나일강의 또 수많은 어류들이 이들에게 단백질을 공급하는 또 실제적인 육체적인 생명의 원천입니다. 물을 마십니다. 고기를 먹습니다. 농사를 짓습니다. 이들에게 정말 사막 기후에서 절대적입니다. 그 나일강의 생명을 깨뜨린 분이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대적하지 마세요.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거 하나님 정확하게 아세요. 더 귀하게 여기고 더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하나님은 첫 번째로 타겟 삼아 우상의 세력을 깨뜨리시는 분이에요. 두 번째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 오늘 헤롯이 2살 아이의 이하를 모세가 태어나고 이 히브리의 리더가 태어난 어떤 두려움에 젖어서 다 쳐 죽여 나일강에 다 수장시켜버린 게 바로 나일강입니다. 하나님은 그 죄를 기억하사 오늘 바로의 죄악을 심판한다고 볼 수 있어요. 헤롯은 신약 사람이죠. 오늘 여기 바로십니다. 바로를 심판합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하나님이 그 기적을 행할 때 그냥 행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어떤 보복, 보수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보다 절대화시킨 것들을 깨뜨림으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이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현재도 살아계시면서 세계를 이렇게 역사하고 경영하고 계십니다. 자, 이런 면에서 볼 때 오늘 그랬을 때에 바로가 빨리 항복을 하면 좋은데, 이제 바로가 이거 풀로 채우죠. 10가지 재앙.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뭐 첫 번째가 피, 두 번째가 개구리 재앙, 세 번째가 이 재앙, 네 번째가 파리 재앙, 다섯 번째가 악질 재앙, 여섯 번째가 독종 재앙, 일곱 번째가 우박 재앙, 여덟 번째가 메뚜기 재앙, 아홉 번째가 흑암 재앙, 10번째가 그 마지막 그 제국을 이어갈 장자를 죽여버리는 사건. 와, 하나님에게는 풀세트의 카드가 있어요. 하나님과 수싸움할 수 있어요? 여러분, 결코 인간의 완악은 하나님 앞에 이득이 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들었을 때, 성령께서 회개를 권면할 때 즉시로 다윗처럼 바로 무릎을 꿇고 내가 죄인입니다 하는 데서 다시 반전이 일어나고 축복이 이어지는 것이지, 오늘 마음을 굳게 닫고 완악함을 유지한다면 그때는 심판밖에 없습니다.
오늘 여기 보시면은 22절에 바로가 강팍해진 이유가 있어요. 22절에 뭔가 하면 애굽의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자, 이것도 물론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우리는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하는 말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단이 하고 있는 모든 일은 창의성이 없어요. 하나님의 영역을 뛰어넘을 수 없어요. 완전히 다 하나님 손에 있는 겁니다. 교통사고를 당했던, 아니면 실족사를 당했던, 아니면 실종을 했던, 너무 여러분 그런 부분에서 혹시 지인들이 관련됐다면 너무 너무 안타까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어요. 자꾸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고 나중에 천국 가면 더 선명히 또 배울 날이 있고 하나님의 또 선한 뜻이 있어요. 우리를 저 천국의 소망으로 빨리 인도하시겠다는. 그래서 우리가 너무 낭만과 너무 절망 여러분 갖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말씀 붙잡는 게 더 축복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는 뭔가 하면 여기 애굽의 요술사들도 똑같이 할 수 있더라. 무엇을 썼는지 모르지만 그들도 아마 착시현상을 일으키게 하든 어떻게 하든 아주 붉은 피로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능력을 보였다. 뭐 귀신도 능력도 있으니까요. 어느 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보고 바로의 마음이, 이건 내가 지배하고 있는 애굽의 술사도 하는 것인데 뭐 이 정도 가지고 뭐 너희가 믿는 여호와가 천상천하의 전능자라고 내게 포로들을 내보내라고 할 거냐 하면서 마음이 완악하였다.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초청과 하나님의 어떤 그 부르심에 늘 피할 길이 있는 걸 본 사람은 절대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아직은 돈이 있어요. 돈 가지고 있으면 내가 또 살 것도 이미 안정되게 보장되고, 또 돈 때문에 보니까 사람도 살 수 있고 또 권력도 살 수 있어서 이 판결을 뒤바꿀 수 있다고 믿음이 오면 절대로 하나님 앞에 의지하지 않고 매달리질 않아요. 세상에 어떤 특별한 의술이 나와서 이 질병을 고칠 거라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보다는 그거를 더 의지합니다. 이 비교해서 되는 길이 있으면 따라가는 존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절대성을 인정하지 않아요. 오늘 우리가 인생에서 여러분 모든 걸 다 경험할 수 없어요. 그래서 소설도 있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 인생의 전기도 있는 거고, 그래서 역사도 있는 거 아닙니까? 보고 배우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놀라운 우리 인생의 거울 같은 책이 하나 있는 게 성경이에요. 성경 보면 하나님보다 크신 이가 없다. 하나님을 보다 더 비슷한 걸 붙잡으면 반드시 하나님이 그것을 또 깨뜨림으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신다 하는 것을 마음으로 말씀으로 믿는 사람은 시행착오 없이 믿음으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 말씀을 의지하여 여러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주여 부르며 오늘 이 말씀을 의지하여 주님 그렇습니다.
오늘 천상천하에 하나님 같은 이가 누구겠습니까? 어찌하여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안에 모든 주권 안에 참새도 있고 머리털도 있고 내 안에 혈관도 있고 내 안에 수십 킬로 되는 위장도 있고 내 안에 모든 모세혈관까지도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습니다. 역사와 우주와 모든 움직이는 섭리 가운데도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나는 당신을 의지합니다. 주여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임마누엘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며 오늘 탐욕이 투영된 하나님 이 강, 나일강은 그들이 생명으로 여기고 하나님 오늘도 삶의 원천으로 여기고 근원으로 여겨 싸우나 그 나일강에 하나님 아버지 피로 물들게 함으로 고기가 죽게 하고 물을 마시지 못하게 하고 사람들이 왕왕장왕하는데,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또 다른 하나님 대안이 있습니다. 그것이 살 길인 줄 알아 찾아가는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누구인 줄 알리라. 하나님을 아십니까? 그 하나님은 섭리자요, 그 하나님은 주권자요, 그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는 이요, 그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이요, 그 하나님은 오늘의 아들, 딸들의 연약함을 만져주시는 이요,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와 함께 우리의 약함도 우리의 부족함도 치유할 수 있는 분이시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죄악의 질병의 치료는 당신이 보내신 특효약인 백신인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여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적셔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 당신의 아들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함으로 그리스도의 은혜의 품 안에, 그리스도의 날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영혼을 따라 전도를 합니다. 주께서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 이 성중에 내가 예비한 자녀가 많다. 가서 전하라. 담대히 베드로처럼, 담대히 바울처럼, 담대히 스데반처럼, 담대히 마가처럼, 담대히 도마처럼, 담대히 요한처럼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살아가는 놀라운 하나님의 살아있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할 때 마른 뼈가 살아납니다. 말씀을 대언할 때 뼈들이 맞춰집니다. 말씀을 대언할 때 하나님 살이 붙고 그 안에 혈관이 돌고 그 안에 살까지 붙습니다. 말씀을 대언할 때 혼이 들어와 그들이 큰 군대가 되어 저벅저벅 에스겔 사망의 골짜기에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를 살리는 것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영이여 임하시고 말씀이 오늘도 나를 사로잡으시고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이 거칠고 복잡하고 하나님 사연 많고 스트레스 많고 하나님 무거운 짐 많은 세상 속에서 오늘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제로선상의 고통은 아니나 그러나 하나님 풍요가 주는 하나님 허망함과 허무함과 공허함이 있는 아들 딸들에게 주여 말씀으로 인도하소서. 말씀으로 채우소서.
말씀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능력을 잃어버린 아들, 딸들에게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구원의 말씀으로 주여 개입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통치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오늘도 하나님 매주 월요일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과 함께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성령에 매이게 되고 진리에 매이게 되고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매이게 되어서 주님의 귀한 하나님 사명자로 소명자로 부르심 받은 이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통치하여 주옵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세상에는 수많은 하나님 콜링이 있습니다. 사단의 콜링도 있고 어둠의 콜링도 있고 죄악의 콜링, 정욕의 콜링, 충동의 콜링, 오늘 낭만의 콜링도 있사오나 우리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름만을 듣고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만을 듣고 전진하게 하여 주십시오. 전능자의 창조의 음성만을 듣고 따라 복종하는 그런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함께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임하여 주옵소서.